안녕하세요. 아프냥 아프지멍입니다. 오늘은 구내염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어떤 제품을 추천하려는 거고요. 그 1TDC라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뭐 정말 당연한 거겠지만 <laughs> 저희 채널과는 아무 연관성이 없는 제품입니다. 연관성은 없지만 제가 실제로 되게 오랜 기간 처방해 봤거든요. 근데 효과가 괜찮아요. 그래서 이렇게 추천하게 됐습니다. 강아지, 고양이 둘 다 먹일 수 있고요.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병원에 있는 건 한 병 안에 30캡슐이 있고 보통 하루에 한 캡슐 먹으면 돼요. 그 보면 약간 알약같이 생기긴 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딱딱한 캡슐처럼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말랑말랑한 액체들이 좀 들어있더라고요. 근데 막 엄청 말캉말캉한 연질 캡슐이라기보단 좀 약간 딱딱한 알약에 가까운 캡슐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1TDC라는 제품이고 실제로 처방했을 때도 만족도도 좋고, 그러니까 이제 이런 컨텐츠를 만들었겠죠. 그리고 주변 수의사분들한테도 사실은 좋다고 추천받아서 저희도 저희 병원에 드리게 됐던 거거든요. 그래서 구내염약이 뭐 요것만 좋은 건 아니지만, 야, 내가 봐도 이게 다 광고 같고 도대체 어떤 걸 먹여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시면은 그 1TDC 먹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강아지, 고양이 둘 다 먹이실 수 있어요. 지금까지 아프냥 아프지멍이었습니다.